안녕하세요. 디지털 노마드 데이빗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쇼피 seller로서 업로드, 즉 listing하는 방법을 해보겠습니다. Listing은 구매자가 구매할 수 있도록 제품을 사이트에 등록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일단 필요한 tool은 엑셀, PPT, 그리고 자신감입니다. Seller분들 중에는 망고보드 같이 다양한 tool을 활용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는 엑셀과 PPT만 있어도 충분하더라고요. 그렇게 고급 기술이 필요한 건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PPT 양식은 여러분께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별건 아니지만 초보 시절에 전 이것도 몰라가지고요. 누가 좀 공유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시절이 있었습니다. 물론 지금도 초보지만요. 자, 그럼 거두절미하고 한번 업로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우선 쇼피 싱가포르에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측 상단에 로그인을 클릭해 주세요. 자, 본인의 아이디와 비번을 누르시고 로그인을 합니다. 좌측 상단에 Seller Center라고 있어요. 그곳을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Seller Center로 접근을 하게 됩니다. 좌측에 보시면 Shipment, Order, Product, Marketing Central, Finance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은 나중에 한번 생각을 해보기로 하고요. 오늘의 목적은 제품의 업로드잖아요. Product에 Add New Product라고 해서 창이 뜹니다. 그럼 product name, 한마디로 제목을 짓는 거잖아요. 그래서 본인이 하고 싶은 제품의 제목을 지으시면 됩니다. 저는 일단 제가 G4를 좋아하기 때문에 네이버에서 G4를 한번 검색해서 G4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네이버에 G4를 한번 검색을 해봤고요. 본인이 제목을 못 지으면 이렇게 있는 제목을 파파고로 돌려서 다시 돌아와서 product name에 붙여주기를 하십니다. 그러면 Recommend Category라고 해서 뜨는데 쇼피에서 추천하는 카테고리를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거의 맞기 때문에 이거를 선택하시고요. 본인이 아니다 생각하시면 이 좌측부터 대카테고리부터 선택을 하시면 되세요. 이거는 이제 Food Beverage에서 스낵인데 이제 Dry Snack, Dry Seafood Snack 이렇게 잘 선택이 된 걸 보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Next 눌러보시면 이런 화면이 뜨는데요. Basic Information이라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 Product Image, Product Video, Product Name, Description, Category 등등이 나옵니다. 이 이미지는 조금 이따가 다시 말씀을 드리고요. 비디오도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Product Description은 통상적으로 이렇게 적는데요. 첫 번째는 우리는 어떤 샵이다, 환영한다, 그리고 배송기간은 이 정도 된다, 그리고 어떤 질문을 하면 우리가 가능한 빨리 답을 하겠다 라고 해서 샵에 소개를 하고요. 두 번째로는 제품의 특징을 적습니다. 이 안주는 맥주와 어울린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스낵이다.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유통기한은 길다 라고 설명을 해주고 마지막에 follow를 하면 10% 할인이 된다 라고 하는 아주 통상적인 내용을 적어줍니다. 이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product character인데요. 왜냐하면 이 부분을 보고 고객이 구매를 할지 안 할지를 선택하니까 자세하고 특징적인 내용을 적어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내리시면 specification 이라고 나오는데 G4의 브랜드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no brand로 적어주시고 만약에 브랜드가 있다고 하면 브랜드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별표가 있는 부분은 꼭 적어주셔야 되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적어주셔도 안 적어주셔도 됩니다. 다만 적어주시면 아무래도 검색할 때 좀 더 편하겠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Region of Origin, 이 국가를 우리나라에 없잖아요. 지금 우리나라가. 그러면 여기 Add a new item 해가지고 여기에다가 코리아를 적어주세요. 하시면 코리아가 이렇게 들어갔죠? 이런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Sales Information이라고 있는데 단일 품목의 단일 사이즈의 단일 색상이다 하시면 total에다가 total stock에 뭐 100개, price는 50달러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시지만 지금처럼 소, 중, 대로 나눠서 판매를 하겠다 라고 하시면 Enable Variation 누르셔서 하나하나 넣어서 name에는 우리가 사이즈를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옵션에는 small, 그 다음에 medium, 그 다음에 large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시고 variation 2가 있는데 이 부분은 만약 색상이나 또 다른 구분자가 필요하다고 하면 눌러주시고 아니면 필요가 없습니다. 저희는 지금 없으니까 이렇게 갈게요. 그 다음에 variation information은 price, stock, SKU가 있는데요. SKU는 Stock Keeping Unit이라고 해서 재고 관리할 때 좀 필요합니다. 하지만 저는 쓰지 않기 때문에 일단 요건 좀 skip 할게요. Price에서는 당연히 가격을 적어주시고요. Stock, 그거는 재고를 적어주시는데 뭐 100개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시고 Apply to all 해서 다 이렇게 적용을 해주시면 전부 다 숫자가 들어갑니다. 하지만 small, medium, large가 각각 price가 똑같으면 당연히 large를 선택하겠죠. 그래서 각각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자, 사이즈는 조금 전에 우리가 이렇게 썼던 내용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 부분은 안 해주셔도 되고 해주셔도 되는데 소비자들을 위해서 해주시는 게 더 편하겠죠? 작은 거 drag and drop 이렇게 올려놓으시고요. 자, 다음은 shipping인데요. Weight, parcel size, shipping fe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weight는 이 별표 있죠? 이거 무조건 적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다시 현장에서 또 재기 때문에 그 무게를 저희가 알 수도 없고 해서 보통은 그냥 0.1로 적으셔도 되고 뭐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적으시면 되십니다. 그렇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Parcel size도 물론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shipping fee는 이 부분은 나중에 다시 한번 기회가 되면 설명을 드릴 텐데 프로그램에 참여를 해서 본인이 한 달에 얼마씩 프로모션 비를 내야 돼요. 그래야지 1.99달러를 쇼피에서 지원을 해줍니다. 근데 이 부분은 그렇게 중요하진 않으니까 현재는 일단 나중에 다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others 하면 pre-order가 있는데요. Yes or no가 있죠. 보통은 no라고 해서 checking하고 넘어가시는데요. 그 DTS라고 있습니다. 제품을 저희가 오더를 받고 나서 실제 선적하기까지 그 기간이라는 게 있는데요. 그 기간은 보통은 4일 정도 걸립니다. 네, 요거는 이렇게 띄워드릴 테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되시고요. 만약에 이 기간을 넘어서 나는 시간이 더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yes를 눌러서 I need business days to ship, 난 더 필요하다 하면 5일에서 10일까지 이렇게 변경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하지만 총 제품 listing의 10% under로 쇼피에서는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100개를 listing을 하면 거기에서 10개 미만으로 해야지, 안 그러면 다 이렇게 하실 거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이렇게 쓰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거의 이렇게 합니다. 거의 no로 하시고 컨디션은 저희 중고를 파는 게 아니기 때문에 new로 쓰시면 되시고, 이렇게 이제 product image가 있는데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처음에 고객들이 보는 것은 이 cover photo라고 해서 main page를 먼저 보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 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 이렇게 올려서 drag and drop해서 하나만 올리셔도 되지만 여기에 본인의 특별한 소스를 넣으시거나 캐릭터 특징을 넣으시는 게 샵의 이미지 브랜드를 만드시는데 더 좋습니다. 제가 미리 준비한 PPT가 있는데요. 한 면에 꽉 차게 해서 이미지를 삽입해서 넣으셔도 되는데요. 지금 이렇게 제목을 써주시고 맛있는 쥐포다 설명을 간단히 해주시고 우리 샵은 어떻다 이렇게 넣으셔도 됩니다. 설명은 왼쪽에서 쓰시는 분들도 계세요. 색깔도 다르게 해서 예쁘게 넣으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자, 이렇게 cover photo는 중요하기 때문에 한번 drag and drop으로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미지들도 이렇게 하나씩 넣어주시면 되십니다. 여기에서 이미지 8개를 넣으셔도 되시고요. 아니면 몇 개만 넣으셔도 되세요. 하지만 좀 더 자세하고 많은 정보가 필요하다면 차게 넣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product video가 있는데요. 이 부분은 저는 거의 사용하진 않지만 가 필요하시면 여기 drag and drop으로 넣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다 넣을 것은 넣었습니다. 필수적인 요소는 다 넣었고요. 여기 아래에 보시면 Save and Publish라고 있어요. 이 부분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뜹니다. Reviewing은 검토라고 하는데요. 쇼피에서는 바로 띄워주진 않고요. 검토라는 단계를 거칩니다. 이 reviewing 단계를 거치고 나서 이제 릴리즈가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상품이 이제 고객들에게 노출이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해서 한번 같이 한 제품을 업로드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까지 업로드를 같이 한번 진행해 봤는데요. 어떠세요? 그렇게 어렵진 않죠? 더 자세한 업로드 방법에 대해 알고 싶으신 분들은 쇼피코리아 공식 홈페이지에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제품을 리스팅하고 실제 팔고 있는 셀러가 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마케팅 툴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데요. 오늘 한 번에 다 하면 많이 머리가 아프실 거예요. 숙제 하나가 나갑니다. 다음 시간까지 업로드 10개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그 리스팅한 제품들을 가지고 다양한 마케팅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잊지 말자, 족구대.